우선은 이제 카드는 제가 사온 카드가 아니고 카드를 갖고
어.
갖고 와요.
오셨는데
야, 이거 뭐야, 진짜 치던 거 갖고 온 거 아니야?
오빠.
진짜 나 이런 카드 처음 봐. 여기 분이 지금 밑에 내려가서 직접 내 현지 카드로 갖고 오신 거고, 이 카드는 상태가 어떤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 현지 카드.
어쨌든 간에 뭐라고?
소리부터 진짜 미쳤어요. 소리부터 미쳤다고요.
소리부터 미쳤다고요? <laughs> 미쳤죠.
오, 뭐야?
뭐야?
네, 미쳤어요.
와, 잠깐만.
자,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오, 미친. 잠깐만.
근데 약간 근데
너무 무서워. 와, 미친.
우선 집중, 집중.
낮은 카드 쭉 지나갈 테니까 보고 하나만 마음속으로 생각만 하면 돼요. 생각하세요? 생각했어요?
네, 했어요.
오케이, 좋아요. 카드를 잘 섞을게요. 잘.
와, 미친. 대박.
네, 좋아요.
와. <laughs> 어, 대박이다.
오케이. 맥주 아까 네 하나 주시고요.
네. 마시면 안 돼요.
제가 잘 몰라요. 지금 취해서 잘 모르겠는데 우리 뭐 이게 마술 때문에 뭐 짜거나 이런 건 없고.
절대 없어요.
맞아요. 카드 52장 중에 지나가다가 하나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잖아요.
Never ever. 했죠?
그 카드가 뭐예요? 얘기해봐요.
10.
10. 그 다음에 무늬를 얘기해줘요. 아, 스페이드였어요. 제가 맥주병 밑에 카드 하나를 내렸는데 이 카드가 네, 아, 보여줘야죠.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보여줘야죠. 네, 만약에 10 스페이드면 진짜 신기한 일이잖아요. 그죠? 만약에 10 스페이드가 아니고 본인이었으면 어떤 카드를 생각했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하트를 좋아하니까 세븐 하트.
네. 세븐 하트 알겠어요. 그럼 10 스페이드가 있으니까 10 스페이드를 이렇게 지금 비빌게요. 그럼 본인 뭐라고 그랬죠?
세븐 하트.
네, 그래요. 세븐 하트.
에?
네, 네, 그렇죠.
어, 뭐야.
에?
네, 맞아요.
와, 미친.
세븐 하트를 좋아한다고 하니까 네, 좋아요.
와.
자, 우선은 카드를 제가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장이에요.
오.
10장인데 나지가 10장이 맞는지 한번 세어봐요.
오, 오.
10장이 맞는지.
그치, 그치.
이게 카메라 보면서, 왜냐면 카메라 아래로 가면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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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어줘야 돼요.
1, 1, 10, 5, 6, 7, 8, 9, 10.
막 짰다고 생각하니까. 10장 그대로 이렇게 갖고 있어요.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꾹 눌러요. 오케이, 좋아요. 약간 적당한 작은 숫자 하나만 얘기해봐요.
2.
2. 본인은?
저는 항상 7.
7?
바꿔도 됩니까?
바꿔도 돼. 좀 작은 숫자.
왜 바꾸는데?
6.
6. 좋아요. 근데 무늬를 정해줘봐요.
스페이드요!
6 스페이드.
<laughs>
6 스페이드를 두 분이 정했어요. 우선 그것만 알고요. 제가 이제부터 카드를 우선 이동시킬 거예요. 갑니다. 하나, 날라갔어요.
어? 5. 어?
둘, 날라갔어요. 네. 셋, 날라갔어요.
어?
뭐야?
날라갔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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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앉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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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있어. 얘 한국인인데, 한국인이야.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아, 잠깐만.
없어, 없어.
없는데?
나도
없어, 없어.
뭐야?
자, 가만 있어.
적당히.
없어!
오케이.
지금 13장이 됐어요.
어.
자, 이제 카드 화면에 보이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면 돼요. 자, 시작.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케이. 오케이. 왜 뭐 구라치는 거 걸릴까 봐요? 걸릴까 봐요? <laughs> 아홉, 아홉.
12, 13장 됐죠? 네, 맞아요.
뭐야? 야! 나 잠깐만.
야, 잠깐만.
아니, 나 무서워. 나 무섭다고.
아니, 10장 가지고 있었잖아요.
없었어.
네.
없었어.
13장 됐다고?
잠깐만, 다시, 아.
네네네. 자, 우선은 우리 쿤이가 카드 하나 가져가면 돼요.
네, 제가 할게요.
네, 가져가.
This one.
네, 가져가. 네, 오케이, 보지 마요. 아까 두 분이 좋아하는 카드가 뭐였죠?
스피드인데.
스페이드 6.
맞아.
스페이드 6.
저 6이었죠, 6.
오케이, 보여줘요.
네. 에이, 말도 안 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보여줘 빨리.
아, 보여주지 마.
아니, 화면 벗어나지 말고.
절대 안, 잠깐만.
화면 벗어나지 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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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잠깐만.
아, 이 사람들 진짜.
잠깐만, 하지 마. 하지 마.
네가 뭔데 하지 마야. 가만 있어봐.
아, 하지 마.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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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으아! 말이 안 되잖아. 내가 졸라 보다가 지금
아, 6스페이드가 이제 본인이 원하는 카드잖아요. 근데 6스페이드를 제가 중간에 집어넣을게요.
안 끝났대.
중간에 집어넣을게요. 그럼 당연히 메뉴에 있는 카드는 다른 카드예요. 이게 뭐냐면 J 하트라는 모양이 좀 독특한 카드죠.
응. 제이 하트.
근데 이 카드를 제가 후 불면 이제 J 6스페이드로 바뀐단 말이에요. 이게 천천히 얘기했는데, 그죠? 우리 나즈가 지금 얼어갖고 저 뒤에 있으니까, 나즈 이렇게 할 테니까 스톱이라고 하면 돼요.
스톱.
네, 여기서 스톱했어요. 그죠? 이 많은 카드 중에서 여기서 스톱했어요. 화면에서 벗어나지 않게. 근데 스톱한 카드가 6스페이드란 말이에요.
어, 미친.
이게 내가 멀리 있지만 사실은 이 친구가 다 모든 걸 하고 있어요.
아, 대박. 헐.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이 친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하지 말아요. 하지 마. 진짜 그만하세요.
뭘 그만해요. 나즈 이게 스톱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만해요. 스톱.
여기?
예.
여기?
예.
여기서 지금 스톱한 거 맞아요?
예, 스톱 해요.
오케이, 내려놔요?
해요. 해요. 내려놔요.
내려놔요? 오케이. 이거 신기하죠?
내려놔요, 그냥.
아니, 본인이 네, 6스페이드예요.
뭐야, 뭔데요? 봐봐요.
네네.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미친 것 같아. 나 미친 뭐야?
아니, 이게 현지인이 사온 카드니까 더 소름 돋네.
그렇죠. 내 카드가 아니잖아요. 아주 한 장 말고 이렇게 좀 여러 장 확 한 번에 확 가져가요. 예, 확 가져가. 예, 예, 네, 가져가요.
여러 장? 저렇게?
좋아요. 그럼 화면에 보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4장을 뽑았어요.
몇 개 있는데요?
그죠?
어.
아니, 그걸 어떻게 한 거야?
역시 좀 몇 장 이렇게 확 가져가세요. 예, 예.
저는 많이 가져 요 정도만.
네, 요 정도, 네, 요 정도. 네, 주세요, 주세요. 이거 어디다 놓을까요?
뭐 전 여기 카메라 보이게 이쪽 안쪽으로.
여기 안쪽으로.
네.
오케이. 자, 이렇게 가져가. 예. 네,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이쪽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보이는데 좀 보이게. 에이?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본인이 막 지금 스탑하고 막 뒤죽박죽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죠?
진짜 우리 다 우리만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카드는 나즈가 처음에 한 번에 뽑은 카드예요. 그죠?
네.
이 나즈가 뽑은 이 4장의 카드가 같은 카드면 정말 대박이겠죠?
아유, 말이 절대 안
말이 안 되지 그거는.
그죠? 막 섞었고 막 이런데, 그죠?
돼.
내 카드도 아니고.
절대 안 돼. 말 절대 이건 진짜 틀릴 거야.
그죠?
아, 잠깐만요. 보여주지 마요. 아, 잠깐만요.
자, 첫 번째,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어? 뭐야?
맞네, 잠깐만.
두 번째는, 첫 번째는 2예요.
바꿔도 돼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바꿀까요?
이 위치를 중간을 바꿔도 되고.
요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저 요렇게.
이렇게 바꿀 거야?
네.
이렇게 바꿨어요? 바꾸는 것까지도 훈이가 다 선택해서 위치도 바꿨어요. 그죠? 이건 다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데스티니. 왜냐면 이건 2장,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천천히 좀. 천천히, 진짜 천천히. 진짜로.
이건 4장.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2개 아니죠? 12개. 하나는 좀, 그 하나.
와우. 라즈 하나만 골라봐요. 이렇게 이 10 클로바를 골랐고요. 그죠? 훈이가 카드 진행할 테니까 하나만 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네, 네. 요거?
네, 요거.
우와, 미쳤다.
오! 우와!
와, 미쳤다. 나 이거 골랐어.
우와. 보고 에이스페이드를 골랐어요. 그죠?
와, 미쳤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우리 라즈가 고른 10 클로바랑 에이스페이드를 바꿀게요. 여기 에이스페이드 넣고, 이게 아까 2, 4, 8, 10이었잖아요.
오케이.
거기서 우리 10을 골랐죠?
네. 오메. 응? 응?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해리포터, 해리포터, 해리포터. 그지? 와.
어쨌든 간에 사실 꾹TV 하면 장난감 리뷰의 선구자죠, 사실 선구자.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장난감이나 이제 퍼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좋아하니까 제가 이런 걸 준비했어요. 좀 재미난 건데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어봅니다.
파라독스.
파라독스.
파라독스? 파라독스가 뭐지?
파라독스. 파라독스를 한국말로 뭐라 하지? 모순. 그렇습니다.
모순?
모순. 그리고 뭐 puzzling이라고 써있죠. 요걸 갖고 나왔어요.
네네네네.
별거 아닙니다. <laughs> 네. 자, 우선은 제가 이제 카드를 이제 보여드릴 게 있는데, 요게 좀 신기해.
네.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요렇게 J 다이아몬드를 요렇게 하고, 또 요거를 자른 카드를 요렇게 하고,
퍼즐 맞추듯이.
네네네네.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죠.
네네.
벌써 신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이게 왜 신기하냐?
네.
요거를 이제 뺀단 말이에요. 요거를 이제 빼고, 요거를 이렇게 아예 그냥 치워볼게요. 요거를 원래 여기였잖아요.
네네네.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네.
응? 원래? <laughs> 아니, 왜 그러지?
아니 신기하지 않습니까? 일단 벌써 신기하다고. 자, 그래서 이게 패러독스예요. 그런데 요 조각을 이제 요렇게 잘 이렇게 하면 사실 요렇게 올려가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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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오, 오! 오! 우와!
선물입니다.
우와! 이거 어떻게 돼? <laughs> 내가 이래서 안 몰라. 내가 안 몰라 그랬다고요.
<laughs> 신기하잖아요, 이게.
지금. 내가 이거 잘라가지고 <laughs> 한번 다시 맞춰봐야 되겠어.
네네네.
다시 맞춰봐야 되겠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자, 이번에도 이제 퍼즐입니다.
네.
이번에도 이 패러독스 역설입니다.
모순. 아.
네. <laughs> 이게 임파서블 퍼즐이라는 게 있어요.
임파서블이요?
네, 임파서블 퍼즐이라는 게 뭐냐면 이 병 안에 이거를 집어넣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저 이거 보고도 신기했어. 아니, 이걸 어떻게 집어넣지? 아니, 이거 어떻게 집어넣지? <laughs> 벌써 신기한데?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집어넣었어?
열어보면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네, 진짜로 들어가 있어요.
네네, 완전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아니, 진짜로 들어갔어.
네, 큐브가 들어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그냥 유리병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게 임파서블 퍼즐 보면서 느끼는 게 우리의 삶을 상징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돼요.
삶.
삶. 이렇게 막 섞여져 있는 이런 삶 있죠? 네. 이런 삶이 막 이렇게 불가능한 어떠한 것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
아, 좀 철학적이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멋있었어요, 멋있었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좀 찾고 좋아하고 신기해하는 것도 그런 삶의 어떠한 태도나 어떤 생각들이 좀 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잠시 해봅니다. 네.
<laughs>
요거는 이제 우리의 삶으로 치면 어떤 삶일까요? 인스타 같은 삶이죠.
아, 인스타 같은 삶.
네네. 그냥 다 반듯하게 그냥 보여지고 맞춰진, 남들 봤을 땐 깨끗해 보이고 그냥 이렇게 뭐 예뻐 <laughs> 보이는 그런 삶이다.
네네네.
유튜브도 사실 이런 삶이잖아요. 사실 저희가.
그쵸. 에, 겉은 화려해도 속은 아주 새까맣습니다.
<laughs>
어? 아주 뒤죽박죽.
우선은 한번 섞어주시겠어요?
마구잡이로.
마구잡이로 섞는 거죠. 우리의 삶을 상징하듯이, 본인 유튜브의 삶을 상징하듯이 내가 얼마나 힘든데.
망치 없어요? 망치?
꾹티비님은 또 퍼즐 장난감에 워낙 능한 분이니까 야, 이거 뭔가 의도대로 섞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 매니저님 잠깐만, 네, 한번 섞어주시겠어요?
아, 그쵸.
네, 꾹티비와 함께했던 몇 년의 삶을 생각하시면서 엉망이네요. 엉망이에요.
너무 뒤죽박죽.
네네, 난리가 났죠. 좋습니다. 자, 이제 이 난리가 난 큐브를 이제부터 제가 인스타의 삶으로
아예.
한 번에 외워서 보지 않고 한 손으로 맞출 겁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이제부터 외우겠습니다. 아, 네, 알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거 어떻게 외워요? 아니.
좋습니다. 제가 외웠어요. 자, 이제부터 제가 빈 봉투 안에서 이제부터 제가 이 외운 큐브를 집어넣고 이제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이야! 맞춘다!
<laughs>
이야! 이야! 와!
아니, 에이.
딱 맞췄잖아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게 와, 우리의 삶이 이게 완벽하게 네, 맞춰주셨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끝입니다. 네, 네, 네.
아니, 이거 너무, 너무 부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왜요?
아, 나 들고 있는 게?
아니, 없어요.
어?
<laughs> 아, 잡고 있어요.
아, 자고 있어, 나, 아, 역시.
아이, 네, 그래, 맞아, 맞아. 그래, 하나 더 있다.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그렇지.
아이,
내 이럴 줄 알았어.
에이, 속일 수가 없네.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
속일 수가 없어.
아.
아, 그래, 미안해요. 알았어. 사실 이거를 아무리 큐브 장인이 와도 한 손으로 보지 않고 이렇게 한다는 건 이제
그렇죠, 그렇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네. 사실 이 두 분이 지금 꾹TV를 생각하면서 자신의 유튜브의 삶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섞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진짜 잘 너무나 섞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그 퍼즐 안에 갇혀 있었거든. 두 분이 섞은 큐브는
네. 에이, 아, 에이, 오, 나 봤어! 아, 나 안 볼래.
첫 번째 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 모든 게 동일해지는 그 마법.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러니까 마술사라고 안 하고 마법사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이거 인터넷 치면 안 나옵니까?
네, <laughs> 무슨, 이거 안 나오지. 자, 이렇게 불가능한 삶 속에서 항상 큰 사고 없이 성장하고 있는 우리 꾹TV, 항상 이렇게 멋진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사 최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곳 온라인 magic쇼 레즈 대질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그 마법 같은 순간을 같이 경험하고 만들게 될 예정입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유튜브 라이브로도 지금 송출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귀중한 순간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나도 좀 하고 싶다. 모두 카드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모두 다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종성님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카드를 들고 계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좋습니다. 카드 우선 우리 모두에게 확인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드를 이렇게 열어서 확인시켜 주세요. 카드 꺼내 주시고요. 카드를 우리 모두가 보는 앞에서 섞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섞어 주십시오. 아, 네네. 역시 한국인은 이거죠. 네, 원할 때까지 섞으시면 됩니다. 자, 두 손으로 이렇게 잘 모아주시고요. 두 손으로 이렇게 모아주시고 화면 이제부터 벗어나지 않게 나머지 갤러리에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보더라도 확인할 수 있게 카드 우선 손 아프시겠지만 조금만 들어주시고 그대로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분을 시켜볼 텐데요. 이다은님 시켜볼게요. 이다은님 플러스 20명이 지금 보신다고 합니다. 자, 야, 난리가 났습니다. 자, 진정하지.
안녕하세요.
뭐, 얘들아, 진정해. 뒤에 있는 얘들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여자분 마이크 통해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1부터 52 중에 숫자를 하나 말씀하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앞에 숫자, 너무 뒤에 숫자면 귀찮을 수가 있으니까 적당한 숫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
12를 선택하였습니다. 자, 12 선택하신 우리 다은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준수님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카드 52장 중에 원하시는 카드, 네, 아무거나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이아 10. 네.
10 다이아 맞죠? 좋습니다. 우리 이준수님에게 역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이아 10을 여러분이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최종성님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잘 들고 계신 거 맞죠?
네,
네, 그대로 계십시오. 좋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적을 일으킬 차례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아무나 한 분을 뽑아서 지금 카드를 섞었고요. 카드를 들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다은 가주님께서 12를 선택하셨고 우리 이준수님이 10 다이아몬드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만약 저 섞인 카드에 12번째 카드가 10 다이아몬드라고 한다면 네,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자, 알겠습니다. 그대로 계십시오. 혹시 그거 지금 보고 계신 게 핸드폰이신가요? 태블릿 PC인가요? 노트북이신가요? 말씀해 주십시오.
노트북입니다.
이게 노트북을 이렇게 내려주시면서 이게 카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카드를 그대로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카드는 이제부터 화면에서 절대 벗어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최종성님께서 우선 11장까지를 큰 소리로 긴장감 있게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잘 보시고 화면 편집 없이 그대로 나갑니다. 자, 갑니다.
하나,
네.
둘, 셋,
네. 네.
아홉, 열, 11.
자, 11번째 카드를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11번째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 보시면 됩니다. 자, 화면 너무 가리지 마시고 이 클로바입니다. 그대로 내려놓으세요. 자, 12번째 카드만 본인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네, 우선 내려놓으시고 13번째 카드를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십시오. 13번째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 우리 모두에게 살짝만 보여. K 스페이드입니다. 그대로 내려놓으십시오. 자, 이제 12번째가 여러분이 선택한 10 다이아몬드를 바라면서 우리 최종성님 자신도 보지 않은 채 캠에다 대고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준비하시고, 네, 하나, 손 떨지 마시죠. 마술은 제가 합니다. 하나, 둘, 셋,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10 다이아몬드입니다. 10 다이아몬드입니다. 자, 우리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선택이 이 기적을 같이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보신 이 마술은 제 채널을 구독자라면 아시겠지만 서울 클로즈업 magic 컨벤션 2015년도에 했던 아칸이란 마술 줌에서 재현한 것입니다. 자, 참여하신 우리 세 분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카드 마법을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